그러니까 여기 봐. 선물 촬영. 그런가 봐, 선물 촬영.
어, 이거야, 이거. 네? 맞을 맛있, 무슨 말인지 알겠어?
음. 엿.
엿? 아니, 약간 엿보단 빵이랑 엿이랑?
이거
뭐? 아, <laughs> 아, 그래, 이런 거.
기분 내기보다 약간 한번 돌아보자.
어. 그럴까? 그럴까? 아, 여기가 원래 메인 거리야. 성경이랑. 여기야?
춤추고 있지만 그녀를 찍지 않고. 이제.
<laughs> 진짜?
어.
울텐토.
자, 그걸 가지고. 얼마?
어?
뭐가 크지?
여기 맞아.
이거? 이?
Og ryddet opp på 1, 2, 3. Klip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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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lipp, klipp. Si takk og si ja, og bli med oss og klipp.
Nei, vi har ikke tid, for vi må finne skjegg.
움직여. 말해.
그러네. Hei! Hei dere! Hei hei!
여기는 지금 칼 요한스 가테라고 칼 요한스 거리를 걷고 있는 중이고 호텔에 가고 있습니다. 너무 춥거든요. 뭔가요? 여기 양옆으로 돌아가면서 다 명품샵이야. 어? 네스프레소리네요? 응, 그거 할래? 아, 그래, 지금 문 닫았을 것 같다. 네스프레소 열려있네요? 그래? 가보자.
이거 뭐야? 이게 저거라고?
이거 종 같은 거 장식. 이거 프레야. 프레야가 찰리 초콜릿 공장의 모티브가 된.
저기 홍보물이야 그냥?
응.
프렌드샵을 내 프렌드샵 처음 보네?
여기서 이쪽 옆에 골목 있지, 자라 골목. 이쪽으로 가면 아크네. 가자! 내일 쇼핑하러도 이쪽으로 한번 오자.
그래? 해지기 전에.
어.
해지기 너무 춥네. 맞지?
그치.
엄빠.